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음, 오늘 영상은 어, 몇십만원, 몇만원 단위로 토큰화돼서 이렇게 소수점 구매라고 그러죠. 이렇게 토큰화돼서 쪼개진 어, 내 주식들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나는 어, 해남에서 만난 아, 아재한테 주식을 배웠는데 어, 실질적으로 내가 주식을 했던 방식은 그냥 워런 버핏만 따라했어. 워런 버핏. 워런 버핏이 구매한, 워런 버핏이 매수한 그런 종목들은 다 사봤거든요. 맥도날드, 코카콜라, 그리고 뭐 제이피 모건, 뭐 그 밖에 뭐 다양한 은행주들, 웰스파고, 이런 여러 가지 은행주들, 뭐 배당주들, 코카콜라, 맥도날드, 뭐 별의별 주식을 다 사봤는데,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개인적으로 아, 저는 웬만하면은 어, 전업 투자자 생활을, 전업 투자자라 그러죠. 투자, 투자를 일로서, 일로서 삼으면서 그냥 쉽게 말해서 이제 투기, 투, 투자자가 되는 게 아니라 투기, 투기, 투기꾼이 되는 거죠. 인베스터의 길에서 어, speculator가 되려고 하는 그런 길을 안 가려고 어떻게든 직장 다니면서 급여 받으면서 따박따박 사 모으자 이런 주의였는데, 되도록이면은 내가 처음 주식을 배웠던 그 아재가 했던 말, 목, 목표 수익률을 정해놓고 그 수익률에 도달하면은 일단 팔, 파, 팔아서 현금화 해라. 현금화 했다가 다음 기회에 또 치고 들어가고, 이, 이, 이거 치고 빠지는 전략을 나는 아재한테 배웠는데도 되도록이면은 존니 대표님이 했던 거 방식대로 따박따박 한 주, 두 주, 영 점 오 주, 영 점 팔 주 이렇게 사 모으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저, 적금 들듯이 이렇게 사 모으는 주의였어요. 근데 내가 지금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어, 한 두 달 전부터는, 어, 전업 투자자로 이제 인베스터가 아니라, 어, speculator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몇십만 원, 몇백만, 몇, 몇백만 원까지는 아니고 몇십만 원, 몇만 원 이렇게 쪼개진 금액들이 뭐 맥도날드, 뭐 웰스파고, 아마존, 테슬라, 뭐 버크셔 해서웨이, 뭐 이런 회사들의 쪼개진 금액들이 약 한 평가 금액으로 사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이, 이 사백만 원을 내가 전부 다, 다 전량, 전량 다 매도했거든요. 전량 다 매도했어요. 그리고, 어, 내가 실질적으로 투자한 금액은 약 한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이, 삼백만 원이 들어가서 이제 사백, 사백만 원 정도, 백만 원 정도 이익을 봤죠. 이 쪼개진 토큰, 토큰처럼 쪼개졌어요. 제가 여태까지 주식을 한 스물다섯 개, 서른 개 종목에다가 주식을 이렇게 투자해 놨거든요. 개 중에는 몇 천만 원 단위로 들어간 주식도 있고, 몇만 원 단위로 들어간 주식도 있고, 몇백만 원, 뭐 몇십만 원 이런 단위로 굉장히 쪼개져 있었어요. 한 서른 개 정도로 분산 투자를 해놨는데, 그거를 지금 다 정리하고, 다 정리하고 국내 주식은 삼성전자, 삼성전자 위주로, 해외 주식은 엔비디아 위주로, 테슬라 위주로, 알파벳 위주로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 이번에 내가 새롭게 매수한 종목은 티에스엠씨. 저 웬만하면은 나는 웬만하면은 중, 중국 관련 기업들은 웬만하면 안 살라 그랬는데, 어, 티에스엠씨만큼은 내가 왠지, 왠지 삼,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나에다가 몰빵하기에는 너무 위험 변수가 많아서 내가 손해 보더라도 손해, 손해 볼 걸 각오하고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도 이제 쪼개, 쪼개, 내가, 내가, 내가 소수점 구매로 쪼개진 그, 그 사백만, 사백만 원 가까운 그 평가 금액을 한 사백만 원어치를 내가 티에스엠씨로 싹 다 옮겼습니다. 티에스엠씨로. 티에스엠씨로 싹 다 옮겼고, 이제 지금부터 할 일은 이제 지금부터가 주제인데, 스무 개, 서른 개, 서른 개 넘게 된 종목들을 손해본 건 하나도 없거든요. 평균 수익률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먹었어요. 백 퍼센트 넘은 것도 있고, 뭐 삼십 퍼센트 된 것도 있고, 사십 퍼센트 된 것도 있고 그러는데 평균 수익률은 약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먹었거든요. 근데 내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먹고 그 분산 투자된 그런 종목들을 전부 다, 다 전량 매도하고 서너 개, 서너 개에서 다섯 개, 여섯 개 종목, 종목으로, 다섯 개에서 네 개, 네 개 정도의 종목으로 이제 집중 투자로 들어갔거든요. 쉽게 말해서 이 말은 즉, 이제는 따박따박 적금 들듯이 모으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전업 투자자로서, 말 그대로 투기꾼으로서, speculator로서 지금 접어들었다 이거예요. 근데 내가 이걸 자랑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나는 내가 왜 그렇게 서른 개 넘는 종목들에다, 종목들에다가 이렇게 쪼, 내, 내 돈을 쪼개놨는데도 왜 수익률이 낮는지에 대해서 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거든요. 이거 존니 대표, 이거는 존니 대표님이 백 번 치면 만 번 지당한 말이야. 개인적으로 내가, 내가, 내, 내가 배웠던 그 아재, 아재라는 그 스승님은 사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을 잡고 뭐 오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을 잡고 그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을 때 치고 빠지거든요. 이 치고 빠지는 거는 전업 투자자의 역할이고 speculator의 역할이에요. 아니, 나는, 이, 나는 이걸 안 하려고 애를 썼는데, 안 하려고 애를 썼고, 그리고 안 하려고 애, 애, 안 하려고 애를, 애를 쓴 것도 있지만은 서-, 솔직히 말해서 두려웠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 도달해가지고 먹고 나서 먹고, 먹, 먹는 거 사십 퍼센트 도달해서 딱 그 도, 그, 그때 팔아, 팔아 치워버리는 거는 그건, 그거는 쉬운데, 사십 퍼센트에 도달하는 건 쉬운데 그 다음 행선지가 너무 잡기가 어렵거든. 주식이라는 게 제일 어려운 게 그거거든요. 내가 주식을 사놓고 목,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는 거는 뭐 일 년이 걸리든 이 년이 걸리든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히 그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는 시점이 생겨. 자연히. 나는 삼십 개 넘는, 삼십 개 가까운 종목에다가 뿔뿔이 흩어, 흩, 흐트러뜨려 놔서 투자해 놨어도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이로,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이 년도경에 돈이 들어가서 이십오 년이 된 지금 삼, 삼 년이 지났죠? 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그렇게 서른 개 넘는 종목에다가 삼 년 동안 투자해 놓은 게 손해본 건 하나도 없어. 왜냐하면은 그 이유는 간단해요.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냅뒀으니까. 가만히 냅둔 것만큼 효과적인 게 없거든요. 가만히 냅뒀으니까. 오죽했으면 황현이라는 개그맨은 내가 더 이상 뻘짓을 안 하게끔 손발을 묶고 지냈다잖아요. 손발을 일부러 묶어놓고 아무것도 건들지 못하게 그렇게 묶어놨대. 근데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해, 해보니까 내가, 내가 한번 그 종목에다가 손을 댄 순간부터는 오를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는, 나는, 나, 나는 주식, 난, 나, 나는 주식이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그냥 뭐, 아, 주식이 없는, 그냥 나는 그냥 난 증권 계좌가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그냥 모르고 지내야 돼. 까먹고 있어야 돼. 오직하면은 주식에서 성공하는 가장 큰 방법이 그거라잖아요. 주식을 사놓고 십 년간 수면제 처먹고 자라고 십 년간 자고 있으면은 뭐가 됐든지 돼 있다고. 이게 주식의 원리라는 걸 저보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서른 개 넘는 종목에다 투자해놨어도 평균 수익률이 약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삼 년 동안 까먹고 있었어. 내가 산, 내가 산 주식이 뭔지도 모를 정도로 까먹고 있었어. 삼 년 동안. 근데 이 삼 년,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후에 정확하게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내가 다지, 나, 내가 다짐하려고 지금 일기장을 쓰는 거예요. 어찌됐든 나는 지금 전업 투자자의 생활을 하고 있고 speculator의 길을 들-, 들어선 순간 이제 지금은 내가 이제 뿔뿔이 흩어져 있던 자산들을 하나 다 현금화 시켜서 그 현금을 가지고 소수의 종목에다가 집중 투자를 해놨어요. 이제 집중 투자를 하는 것까지는 내 선택인데 그 다음부터는 내가 하는 일이 아니야. 내가, 내가 고심 끝에 선택한 종목들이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코덱스 은행, 그 밖에 뭐, 뭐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애플, 딱 이 종목으로 내가 지금 선택을 해놨잖아요. 내가 이제 더 이상 할, 내가 이제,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더 이상 없어. 아무리 내가 지금 당장 전업 투자자라 해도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제는 내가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 기다린다는 거는 이 기다리는 게 너무 어려워요. 대부분 기다리는 게 어려워서 힘들거든요. 그 기다리는 와중 속에 폭락장도 오고 상승장도 오고 벌마켓, 베어마켓, 벌마켓, 베어마켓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산 게 반토막 나기도 하고 또 반토막이 났던 게 또 한순간에 두 배가 꽁충 뛰고, 이거를 그 어떠한 요란스러운 태풍이 몰아치고 어떠한 홍수가 일어나고 뭐 지진이 일어나고 해일이 일어나도 내 스스로 도, 도 닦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이제는 기다려야 돼.
오로지 기다려야 돼. 태풍이 불어도 눈, 눈 감고 자야 되고, 지진이 나도 눈 감고 자야 되고, 홍수가 나도 눈 감고 자야 되고, 그냥 계속 자야 돼. 내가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그게 그, 그 시점이 언젠지는 아무도 몰라요. 난 장담하는데 워런 버핏도 본인이 산 주식이 어느 시점에 오를지는 아무도 몰라. 그 시점이라는 거는 어떠한 투자자도 몰라. 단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그 이, 이게 뭐냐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겨울이 오는 건 누구나 알죠. 조금 있으면 겨울이 와. 조금 있으면 봄이 와. 조금 있으면 여름이야. 여름이 지나면 또 가을이 와. 가을이 잠깐 지나갔다가 금방 또 겨울이 와. 이거는 기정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언제 오를지는 몰라도 이, 이쯤에 여름이 될 거다. 이쯤에 겨, 가을이 될 거다. 이쯤에 겨울이 될 거다. 그냥 그런 나, 그, 그 지정학적 그 아주 보편적 그 상, 상식만 가지고 이제 기다려야 돼. 여름이 이쯤이 올 거다. 그러고 내, 내가 어느 정도 그 범위만을 생각하면서 이제 목표 수익률이 올, 올 때까지 이제 난 자, 자야 돼. 내가 할 수 있는 건 선택하는 것 뿐이야. 이제 선택하는 건 내가 다 마무리 지었거든요. 이제 내가 그 뿔뿔이 서른 개 넘게 흩어져 있던 그 종목들 싹 다 처분하고 이제 종목을 내가 선택해서 이제 집어놨어. 이제 지금부터는 이쯤에 여름이 올 거다, 이쯤에 가을이 올 거다, 이쯤에 겨울이 올 거다, 또 이쯤에 봄이 올 거다. 이거를 내 스스로 그냥 되새기기만 하면서 하, 할 일이 없으면 기도나 하면서, 그래도 할 일이 없으면은 억지로라도 손발을 묶어놓고 자면서, 그래도 할 일이 없으면은 수면제 먹으면서, 수면제 먹으면서까지 계속 자면서, 그냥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건 자는 것밖에 없어. 내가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를 내가, 내가 오늘 샀으니까, 오늘 샀거든요. 티에스, 오늘 산 티에스엠씨가 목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이제 나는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한 이쯤 되면은 보-, 봄이 지나서 여름이 지나서 가을이 올 거다라는 그 나만의 그런 그 아주 보편적 진리만을 가지고 이제 나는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건 이제 자는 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 이 자는 거를 못하면은 결국에 주식은 할 수 없거든요. 이 자는 걸 못하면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자야 돼. 잠이 안 오면 수면제 먹고 자야 돼. 수면제 먹고도 잠이 안 오면은 손발을 묶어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계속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목-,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나는 이게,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 대부분의 전업 투자자들의 삶이고 speculator의 삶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짓을 안 하려고 솔직히 말해서 두려웠어. 내, 내가 투, 내가 투기꾼으로 산다는 게 너무 두려웠는데 지금 당장은 내가 직장에 들어갈 수도 없어. 이제는 내가 대가리가 클 대로 커가지고 누구 밑에서 일을 할 수가 없어. 그나마 내가 아, 아, 부, 아, 아버지 잘 만나가지고 아버지 밑에서 소, 아버지, 아버, 아버지 농장에서 일이라도 하면서 시간을 지내고 있어서 그러지, 나는 이제 대가리가 클 대로 커가지고 누구 밑에서 일도 못해. 일을 하고 싶어도 나를 받아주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이제는 전업 투자자로 지금 살고 있는데, 집에 아버지 잘 만나가지고 그래도 아버지 밑에서 간간히 알바하면서 일하고 있는데, 이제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일 년이 됐든 일 년 반이 됐든 짧게는 육 개월이 됐든 길게는 이 년이 됐든 길게는 또 삼 년이 됐든 맥시멈 삼 년을 잡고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자는 거밖에 없습니다. 자는 거. 오로지 자는 거. <laughs> 자고 또 자고, 그 사이 동안에 폭락장이 와서 태풍이 불고 지진이 나도 자고, 홍수가 나도 자고, 벌맞게 배열맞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맥시멈 삼 년을 잡고, 난 삼 년, 삼 년까지는 안 걸릴 거라고 보는데 사람 이름 모르니까 삼 년, 삼 년 잡고 삼 년 또, 삼, 맥시멈 삼 년을 잡고 이제 나는 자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로지 자야 돼. 계속 자야 돼. 자고 자고 또 자고. 내가, 내가, 내가 자겠다는 다짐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제 내가 선, 선택은 내가 이제 마무리 지었고 모든 걸 다 정리했고 현금화했고 그 현금화한 돈 다시 집중 투자했고 종목을 정해서 선택했고 이제 오로지 내가 할 수 있는 건 자는 거. 맥시멈 삼 년을, 삼 년을 자든 이 년을 자든 일 년 반을 자든 아무것도 손 안 대고 그냥 자야 돼. 모-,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도달하고 나서는 팔지 안 팔지는 이제 그, 그때, 그때 돼서 생각하고, 더 오를 것 같으면 안 팔고, 이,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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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고점이다 하면 파는 거고, 이제 그, 그, 그 판단도 오로지 내 몫이고, 지금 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자려고 합니다. 무조건 자야 돼. 근데 종목을 선택하는 거는 뭐 누, 누가 보더라도 좋은, 좋은 회사, 좋은 회사들은 널리고 널렸어. 종목을 선택하는 거 아주 간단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종목을 선택해 놓고 자는 거를 아무나 못해. 나도 지금 처음 도전하는 거야, 처음. 내가 처음으로 순환매수를, 순환매수에 접어들어가지고 처음으로 지금 자려고 합니다. 이제 내가 선택한 게 오를 때까지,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자는 거. 이, 이 자는 게 무지하게 어려워요. 오직하면 황현희, 황현희, 황현희라는 개그맨은 손발을 묶, 묶고 생활할 때 일부러 손발을 묶었대. 아무 짓도 못하게. 그 사이 동안에 뭐 뻘짓을 하면은 이제 돈이 날라가. 그 사이 동안에, 그 사이 동안에 뭐 내, 내, 내 머리 믿고 나대다가 돈이 날라가. 그래서 이제 나는 자려고 합니다. 오로지 자야 돼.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자고 또 자고 또 자고 또 자고. 그리 유일하게 내가 잠에서 깰 때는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할 때, 그때만 깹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자려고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 찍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